유한양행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금일 오후 들어서 유한양행 주가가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예, 오늘 제가 유한양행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인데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도 함께 공개해 드릴 예정이니 관련주도 꼭 알아가시길 바랍니다. 자, 유한양행은 어, 렉라자죠. 예, 그리고 이제 존슨앤존스의 에, 그 비소세포암 치료제랑 이제 병용요법에 이제 효과가 있다라고 나타나면서 어, 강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에프디에이도 어, 허가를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허가를 받고 나서는 이제 주가가 상당히 많이 빠졌고, 최근에 이제 삼 개월 가까이 박스권 내에서 어, 흐름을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최근에 추이를 보면은 어, 상당히 양호한 흐름이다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하방 경직성을 이제 보여준 다음에 여기가 이제 박스권이거든요. 예, 그런데 이 박스권을 돌파를 한 다음에 조정을 받고 재차 올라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주가는 다시 한번 우상향할 가능성이 높고, 지금 모든 어, 이평선들이 지금 크로스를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 이 이동평균선도 어, 정배열이 되면서 어, 상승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거는 최근에 이제 바이오주들이 다시 한번 상승세를 타기 시작한 것도 있고요. 그리고 어, 이, 이 관련된 뉴스들이 나왔는데요. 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자, 유럽에서 리브리반트 피하 주사 제형 승인 권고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예, 유한양행의 매출 확대가 이제 기대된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지금 이제 유한양행의 그 투자 포인트는 뭐냐면은 앞으로 어, 이 그 렉라자가 아, 이제 병용요법으로 어, 쓰일 예정인데, 자, 이것이 과연 어, globally, 예, 많이 쓰일 것이냐 여부가 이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어, 과거에는 어, 애초에 이제 임상 결과가 조금 이제 기대에 못 미친다라고 해가지고 매출이 뭐 많이 늘어나 봐야 한 오조 원 정도, 어, 그 정도 나올 걸로 이렇게 이제 예상을 이제 한 바가 있는데, 예, 최근에 이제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고 나서 어, 임상 관련된 결과가 우리가 그 전에 예, 기대를 했던 것보다 더 좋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인 데이터들이 계속해서 이제 긍정적으로 이제 나오고 있어서, 음, 매출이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 그래서 어, 유한양행이 챙길 수 있는 로열티가 굉장히 증가할 거다. 그래서 실적이 어마어마하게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 지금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유한양행은 이제 원래 영업이익이 대략적으로 많이 나와봐야 천억 전후로 나오는 회사이거든요. 예, 그런데 자, 이번에 에, 임상 에프디에이 삼 상을 통과를 하, 함에 따라서 어, 이제는 뭐 더 어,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다라고 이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올해죠. 올해부터는 영업이익이 껑충 뛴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이천이십육 년에도 뛰잖아요. 어, 지금 예상으로는 어, 향후 오 년 동안은 계속해서 성장 가능성이 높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자, 그렇다면은 영업이익이 이천이십칠 년, 이천이십팔 년, 이천이십구 년, 이천삼십 년까지 계속해서 이제 증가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이 영업이익이 어디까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한 오천억까지 나온다 그러면은 어, 보통 이제 셀트리온이 뭐 못 벌면은 삼, 사천억, 뭐 많게 벌면은 칠, 팔천억씩 벌거든요. 그런데 시가총액이 어, 삼, 사십조 이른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그 정도 수준이면은 이 유한양행도 이제 십 조를 넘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에, 뭐 그 정도까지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으로 봐서는 어, 정말 장기적으로 본다면은 두세 배도 가능한 그런 상황이다. 아, 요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근데 이제 오늘 뉴스로 인해서 어, 더 팔릴 수 있다라고 이제 보는 거죠. 왜냐하면 유럽에서 이게 승인이 됐으니까 미국에서도 판매되고 유럽에서도 판매되고 또 다른 데서 또 판매되고 그러면은 어, 더 좋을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 판매가 더 늘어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해서 어, 유한양행이 이렇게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일단은 뭐 바이오주가 요새 뭐 핫한 게 많이 있는데 그 핫한 종목 중에 주-, 가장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는 종목 중에 하나예요. 유한양행이. 자, 그래서 이 바이오 업황이 살아나고 올라가는 그런 시기에는 이 유한양행이 계속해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이 높다. 아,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유한양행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유한양행 주주분들을 위해서 역대급 수익이 날 수 있는 대박 종목에 대해 말씀드릴 건데요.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 후 여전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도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나 상승하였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엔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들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가 있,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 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청자분들 위 연락처로 대박이라고 문자 한 통씩 남기셔서 모두가 대박주의 종목명을 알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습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대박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